샬롬. 오늘 아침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도행전 1장 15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모인 무리의 수가 약 120명이나 되더라. 그때 베드로가 그 형제들 가운데 일어서서 이르되, 형제들아, 성령이 다윗의 입을 통하여 예수 잡는 자들의 길잡이가 된 유다를 가리켜 미리 말씀하신 성경이 응하였으니 마땅하도다. 이 사람은 본래 우리 수 가운데 참여하여 이 직무의 한 부분을 맡았던 자라. 이 사람이 불의의 삯으로 밭을 사고 후에 몸이 곤두박질하여 배가 터져 창자가 다 흘러나온지라. 이 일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에게 알리어져 그들의 말로는 그 밭을 아겔다마라 하니 이는 피밭이라는 뜻이라. 시편에 기록하였으되 그의 거처를 황폐하게 하시며 거기 거하는 자가 없게 하소서 하였고 또 일렀으되 그의 직분을 타인이 취하게 하소서 하였도다. 이러함으로 요한의 세례로부터 우리 가운데서 올려져 가신 날까지 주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출입하실 때에 항상 우리와 함께 다니던 사람 중에 하나를 세워 우리와 더불어 예수께서 부활하심을 증언할 사람이 되게 하여야 하리라 하거늘 그들이 두 사람을 내세우니 하나는 바사바라고도 하고 별명은 유스도라고 하는 요셉이요 하나는 맛디아라. 그들이 기도하여 이르되 뭇사람의 마음을 아시는 주여, 이 두 사람 중에 누가 주님께 택하신 바 되어 봉사와 및 사도의 직무를 대신할 자인지를 보시옵소서. 유다는 이 직무를 버리고 제 곳으로 갔나이다 하고 제비 뽑아 맛디아를 얻으니 그가 11사도의 수에 들어가니라. 아멘. 오늘 아침을 허락하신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예수님의 제자들과 약 120명 정도가 되는 성도들이 다락방에 모여 한 마음과 한 뜻으로 기도를 하던 중에 베드로가 갑자기 일어나서 말을 합니다. 예수님을 팔아넘긴 가룟 유다에 관한 이야기를 합니다. 유다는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 일을 하였고 결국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그 후에는 유다의 자리가 비어져 있었습니다. 그 유다의 빈자리를 대신할 한 명의 사람을 세워야 한다고 베드로는 주장을 합니다. 그런데 조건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요한으로부터 세례를 받으시던 때부터 승천하신 날까지 함께 있었고 또 예수님의 부활의 증인으로 지목된 사람들 중에 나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던 중 두 명이 추천되어졌습니다. 유스도라고 하는 요셉 바사바와 맛디아였습니다. 두 명이 추천이 되고 나서 그들이 다 같이 한 일은 하나님께 기도하였습니다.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였습니다. 그리고 기도 후에는 제비를 뽑았습니다. 결국 맛디아가 뽑혀서 12명 제자의 자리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여러분은 어떠한 선택의 순간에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당연하다고 여기면서 살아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먼저 내 머리를 굴리고 경험을 비추어 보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다 해보고 나서 마지막으로 하나님께 점검을 받는 식입니까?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모든 상황에 앞서 하나님께 먼저 나아가는 지혜로운 자가 되길 바랍니다. 또 하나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데는 반드시 조건이 있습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자여야만 합니다. 주님과 동행함 없이 눈에 보이는 사역을 열심히 한다면 그것은 자신의 의를 드러내는 것밖에 되지 않을 뿐더러 하나님께서 원치 않으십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결국 상처를 받기도 하고 또는 내가 하기 싫어지는 어떠한 이유에서든지 내가 맡고 있는 사역을 쉽게 내려놓습니다. 포기를 합니다. 만약 여러분이 현재 어떠한 사역을 하고 있다면 내가 지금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 일을 감당하고 있는지 아니면 단순히 내가 좋아서 하는 것인지 나의 능력으로 가능하기에 하는 것인지 반드시 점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잠잠히 머무는 시간을 갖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잠잠히 머무름을 통하여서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일을 하고 있는 것인지 아니면 내 의지와 또는 내 욕심으로 인해서 이 사역이라는 것을 하고 있는지를 점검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샬롬.